네, 밀알 제3차 사랑의 바구니 나눔을 특별히 이번에는 슈갈로프 한인교회와 하게 되어서 정말 기쁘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우리 밀알 장애인 가족들에게 전달되는 모든 물품을 슈갈로프 한인교회에서 이렇게 후원해 주시게 되었습니다. 정말 죄송한 것은 장애인 가족들을 우선 대상으로 해서 드리는 것이었기 때문에 일반 어르신들이 많이 찾아오셨는데 너무나도 죄송하게 그냥 돌려보내게 되어서 정말 죄송한 마음 드리고 다음번에는 저희가 더 잘 정성껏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밀알에서 지금 계획하고 있는 스케줄이 어떻게 되시는지.
네, 밀알 선교단에서는 2020년에 계획된 모든 사역들은 지난 3월 이후로 잠정 중지가 되었고, 물론 예배는 우리 줌이나 블루진을 통해서 우리 장애인 가족들과 예배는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밀알에서는 밀알 선교센터 이전을 놓고 계속 기도하고 있습니다. 지금 센터 기금을 모으고 있는 중이고, 바라기는 올해 아니면 내년에 우리 밀알 장애인 사역에 적합한 장소로 옮겨서 사역을 더 활발하게 추진할 수 있기를 지금 바라고 있습니다.
목표가 어느 정도 돼요, 지금?
밀알 선교센터 우리 목표 금액을 50만 불 잡았는데요. 지금 대략 한 34만 불 이상 모아진 것 같습니다.
그럼 조금 모자라네요.
네, 아직 좀 부족하지만 지금 꾸준하게 관심 가지고 한 분, 두 분 마치 티끌모아 태산이라고 지금 이렇게 관심 갖고 후원해 주시는 분들이 지속적으로 계셔서 저희가 목표로 한 50만 불 아직 미치지 못했지만 지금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음.